안녕하세요, 원장님. 어, 저는 코가 너무나 건조해서 자주 코피를 흘립니다. 이런 경우에도 어떤 뚜렷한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코 건조증이네요. 이 나이가 별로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코 건조증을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코 건조증에 대해서는 저도 할 말이 많아요. 음, 코를 들여다보면 코가 건조한 부분이 사실은 코 입구예요. 코 입구서부터 건조해지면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서 어, 건조한 부분이 점점 더 보이기 시작하는데, 코를 들여다보면 이 사람 코가 얼마나 건조한지 이렇게 눈으로 보여요. 근데 코 건조증이 왜 생기냐 하면 어, 이십 대, 삼십 대 이 정도면 코 건조증을 몰라야 되는데, 일단 코감기약을 오래 많이 먹었던 사람들은 이제 코가 건조하게 느끼는 연령대가 낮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이제 우리 코감기약 많이 먹거나 또 코 스프레이를 뿌리면 그때그때 좀 건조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되곤 하죠. 어, 저희 부모님은 팔십이 훨씬 넘으셨는데도 코 건조증을 호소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넘어가면서 아, 이유 없이 코가 이렇게 건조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물어보면 어렸을 때, 어, 코감기나 만성비염 축농증으로 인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어, 코감, 그런 약들을 먹었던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삼십 년 가까이 임상을 하면서, 어, 어렸을 때 코감기약을 많이 먹었던 사람들이, 어, 코 건조증으로 고생하는 그 연령대가 낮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십 대, 오십 대가 넘어가서는 이제 코감기에 걸렸다 할지라도 콧물 말리는 약, 또 기침 감기에 걸렸다 할지라도 가래를 바짝 이렇게 말리는 약을 오래 쓰는 것은 정말 독약과 같은 거라고 설명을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그 과정이 이제 자꾸 이렇게 피부가 건조해지고, 어, 분비물이 줄어드는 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나이 들면 이제 땀샘의 분비량도 작아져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어, 여자들 갱년기가 지나가면 질 건조증이 생겨서 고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건조해지는 거죠. 그런데 감기에 걸렸을 때 이 콧물 말리는 약, 가래를 줄이는 약을 쓰게 되면 이 건조증이 심화가 되는데, 젊은 사람들은 어렸을 때는 그 시간이 지나면 좀 회복이 되잖아요. 근데 사십 대, 오십 대가 넘어가면 건조하게 하는 약을 썼을 때 그 약을 끊었다 할지라도 다시 이렇게 촉촉하게, 어, 회복이 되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약들을 쓸 것을 굉장히 자제를 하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감기에 걸렸을 때, 어, 열날 때 열 내리는 약만 좀 쓰고, 음, 감기약 먹으면 일주일, 안 먹으면 칠 일이라고 하는데 억지로 콧물을 바짝 말려서 그런 후유증으로 고생할 필요가 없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렇게 코가 건조할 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느냐? 비강사혈은 정말 훌륭한 치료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콧물 말리는 약은 많은데 코가 건조할 때 코를 촉촉하게 해주는 약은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비강사혈은 건조한 부분은 좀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왜냐하면 어혈이 풀리면서 비강 점막 자체가 건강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콧물이 많고 부어있는 경우에도 비강 사혈을 하면 그 부기가 빠지면서 콧물도 줄게 되고, 어, 점막이 탄력이 생기면서 건강해지게 되면 이제 코막힘도 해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코 건조증, 어, 코딱지가 많이 생기는 증상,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임상 효과로 확실히 말할 수 있는데 비강사혈의 방법이 가장 확실한 것 같습니다.